여러분, 유튜브도 많이 구독해주세요. 어, 일단 손 좀 씻고 올게요. 네. 아, 손 씻고 와서 몸무게 좀 재봐야겠다. 밖에 오늘 거실에 아무도 안 계셔서 제 몸무게 체중계 가지고 올게요. 자, 요 카메라로 한번 비춰볼게요. 그럼 어디가 위야? 어디가 위아래인가요? 위아래. 어, 떨려. 엄마! 보이나요? 숫자가 보이시나요? 방 지저분한 거 보이면 안 되네. 숫자 안 보여요? 보여요? 안 보여요? 숫자 안 보여요? 아, 이거 아날로그 맞아요. 숫자가 안 보이나? 어머, 흔들고, 어머, 어머, 더러워, 더러워. 근데 더 가까이. 어머, 내 발, 내 발을 왜 나와? 보이죠? 앉아야 돼요? 아, 어차피 이 위에 카메라 안 보이지? <laughs> 영이 안 맞아요? 아, 지금 위에 카메라, 자꾸 위에 카메라가 나올 것 같아서. 보이죠? 아, 됐다. 영 맞죠? 영보다 좀 밑에예요? 어떻게 하면 이건가? 됐나? 거의 영이죠? 지금 영이에요? 어, 맞죠? 올라갑니다. 몇이야? 오십. 맞아요? 오십인가? 오십이야. 아싸, 인증.
대박.
잠깐만요. 아, 잠깐만요. 어, 그거 체중계 갖다 놓고 올게요. 원래는 더 확실하게 하려면 맞죠? 제가 서 있고 서 있는 모습도 보여주고 이거 따로따로 이렇게 동시에 보여줘야지 확실한 건데 조작, 어, 나중에 또 괜히 말 나오는 거 아니야? 이거 밑에만 비추고 있으니까 이렇게 힘준 거 아니냐고, 맞죠? 그럴 수도 있겠다. 근데 진짜예요. 나중에 동시에 두 개의 카메라를 비춰볼게요.
날아오르라 주작이여 환상의 날개 날아오르라.